이제 곧 맵습니다. 특집.
왼쪽이.
왼쪽이.
왼쪽이. 박진영 씨를 보면 그 네 분에게 보컬 트레이닝을 받아라 뭐 이런 댓글들도 굉장히 많으니까.
어머, 외워라.
토끼는 이렇게 곰, 고양이, 뭐, 창피해.
그 오징어 게임이죠. 예.
지금 시켜달라는 거 아니야 지금 막 이게.
아 진짜 너무.
아니 아니 오늘 이걸 제일 많이 해.
아, 그런가요?
어, 아니.
잘하시네. 잘하시네. 아, 나
정말 무서운 사람이시네요.
진짜 아닙니다.
와, 빅피처.
재벌집 막내 아들 하고 어머님 아버님들 좀 알아보시고 팔 년 반 연애를 했는데 이십삼 번 헤어졌어요. 담을 넘었어. 오빠 방에 이제 돌 던지고.
돌을 던지고. 돌은 다 남자가 던지거든.
불맛으로 컴백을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왼쪽은?
왼쪽은 개인기.
오른쪽은?
어. 오른쪽은.
그러니까 알았다고.
친구가 더 끝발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도끼를 들고.
아하.